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 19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19장 1절부터 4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4절 합독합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대폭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요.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이사야 시간에서 이사야서를 다룰 때 19장, 20장 전체 이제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1절부터 19절까지가 애굽의 그 화려한 문명과 재원의 무력함, 16절부터 20절까지가 이제 여호와께로 돌아올, 애굽 사람들조차도 여호와께로 돌아온 그 내용이고, 20장은 이제 그러한 애굽을 믿는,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허탄한 것인지에 대한 이 세 가지의 구조로 진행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1절에서 15절 애굽의 재원, 자원, 화려함, 그 문명의 가장 근간이 되는 요소를 비판하는 내용이 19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애굽 전체의 풍요, 애굽 전체의 고상함, 애굽 전체의 그 교양을 지탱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 애굽의 종교라는 겁니다. 애굽의 종교. 1절을 보시면 바로 뭐예요? 애굽의 우상들이 나옵니다. 3절도 애굽의 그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 이렇게 나오죠. 애굽의 종교를 대표하는 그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근세에 들어서 가장 신이 많은 나라가 힌두이즘, 힌두교가 가장 신이 많다면 고대에는 애굽입니다. 애굽. 근세에 들어서 힌두이즘이 신이 더 많아진 이유는 더 많은 객체가 생겼죠. 객체가. 애굽 시대 때보다. 애굽 시대에 없던 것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그 이유지 애굽 시대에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들에 뭐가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 신이 있으면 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범신론적, 말 그대로 pantheism, 범신론이 판이거든요. 우리로 말하면 범이 모든 것이잖아요. 모든 것들이 다 정말 신이었던 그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 신들 전체를 잡고 있는 것이 뭐냐면 뭐예요? 바로거든요. 바로. 4절 보시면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모든 신들을 관장하는 신이라고 할 수 있는 신의 아들 바로가 그들을 포악하게 다스릴 것이다. 그 말은 뭐예요? 1절부터 4절까지의 주된 내용이 애굽이 신봉하는 그 종교가 얼마나 무익하고 무익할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패망케 하는 그러한 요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애굽에 오늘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살펴보길 원하는 것은 뭐냐면 이 애굽의 종교의 특징이 뭐냐는 거예요. 결국 애굽 종교의 특징은 세속 종교의 특징이겠죠. 모든 세속 종교가 가지고 있는 공통된 세계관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오늘 말씀의 제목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여기가 좋사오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했을 때 책망받은 제자가 있습니다. 누굽니까? 사도 베드로이지 않습니까? 자, 애굽에서는 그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우리에게는 절대로 마르지 않는 뭐가 있다? 강이 있다. 그리고 풍요로운 바다가 있다. 그에 대한 심판이 5절, 6절, 7절 나옵니다. 볼까요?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나일강은 마르지 않거든요. 강들에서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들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 가까운 곳 곡식밭이 다 어떻게 해요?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마다 어떻게 피곤할 것이다.
나일의 비옥한 삼각주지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리고 그 풍요로운 바다의 자원들. 이 나일강에서 범람하는 것은 신의 축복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홍수가 그들에게는 꼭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나일강이 범람해서 이렇게 홍수가 나면 어떻게 돼요? 그 안에 있는 천연 자원들, 무기질, 미네랄들이 땅으로 다 흡수가 돼갖고 자연 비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일강 근처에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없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너무너무 비옥한 땅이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에서도 첫 심판이 뭐예요? 피 재앙이죠. 피. 나일강이 피로 바뀐다. 냄새가 난다는 거죠. 오늘 그 뭐예요? 이 모티프가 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일강의 피가 피로 변하고 냄새가 난다. 이 나일강은 풍요의 상징입니다. 자, 나일강에서부터 뭐가 나타나요? 농사가 나타나고, 농사, 그리고 농사를 하기 위한 비옥한 토양, 이런 것들이 다 나일강과 그리고 주변의 풍요로운 자원을 가지고 있는 바다에서 나타나는데 그게 다 뭐예요? 없어질 것이다. 강수량도 고대 근동지방 인근 국가에 비해서 약 2배 이상의 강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 자체가 뭐예요? 축복된 땅이다. 비옥한 땅이다. 왜요? 수많은 신들을 섬기고 있고 그 중에서도 바로가 우리를 관장한다. 그래서 바로의 무덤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게 뭐예요? 워낙 바로의 무덤을 해서 사람들이 도굴꾼들이 막 금도 빼가고 훔쳐가고 하니까 가장 이 신성한 바로의 이 왕궁을 지키기 위해서 만든 게 스핑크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이라로 바로를 보존하고. 자, 그런데 그래서 이 애굽 <clears throat> 당시 고대 근동 지방의 이 애굽 사람들의 생각을 알 수 있는 부분이 한 문서에 나왔는데 뭐냐? 애굽인들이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지옥에 갈까봐 두려워했다. 이런 기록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떻게 나오느냐? 애굽인들이 죽음을 두려워한 이유는 사후세계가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고대 사람들 믿었겠죠. 그런데 지옥에 갈까봐 두려웠다. 이게 아니라 자기들이 죽어서 가는 곳이 가봤더니 애굽보다도 못한 곳이 될까, 애굽보다 못한 곳으로 갈까봐 두려워했다. 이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애굽이 어떻게 생각한 거야? 지금 미국보다 더하게 생각한 거죠. <laughs> 우리나라도 뭐 조금만 뭐 돈이 있고 여건이 닿으면 자녀들 다 어디로 보내려고 그래요? 다 미국으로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적응 못하고 공부 못하는 애들 다 어디로 보내요? 미국으로 보냅니다. 그럼 하다못해 영어도 샬라샬라 잘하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어느 정도 생활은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당시의 애굽은 미국보다도 더 뭐야? 살기 좋은 나라. 미국을 뭐라고 제가 천조국 이렇게도 불리잖아요. 그죠? 천조국. 그것보다 더 살기 좋은 나라라고 생각했던 나라가 뭐냐면 애굽입니다. 그러니까 재벌들이 마치 돈 많은 재벌들이 죽고 싶을까요? 안 죽고 싶을까요? 천년 만년 살고 싶은 겁니다. 재벌들 보면 제가 예전에 인터넷에서 본 기억이 있는데 어떤 미국의 재벌은 영원히 죽지 않는 약을 만드는 게 꿈이래 가지고 막 수백억, 수천억 원씩 투자해가지고 그 약을 만든대요. 지금 막 연구하고 있대요. 뭐 잘못된 기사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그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왜 그럴까요? 죽기 싫단 말이지. 여기가 뭐예요? 좋사오니. 여기가 천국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들의 종교는 어떤 종교였느냐? Status quo. 현 상황을, 애굽의 현 상황을 적어도 유지하는 것. 사후세계가 지금 애굽보다 최소한 애굽 정도로 되는 사후세계에 가는 것이 그들의 목표였습니다. 죽어서 그들이 가는 이 사후세계가 최소 어느 정도 돼야 된다? 애굽 정도 되도록 보장을 하는 것이 그들의 종교의 목표였다. 이사야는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헛된 것이다. 오히려 너희들을 파괴시키는 것이다. 성도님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대한민국에 폭발적인 부흥을 가져왔던 여러 요인이 있죠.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부정적인 요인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번영신학입니다. 번영신학. 그것을 다른 말로 기복주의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복주의는 원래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아니죠. 토속 종교 이런 다른 종교에 있는 세계관입니다. 코란에 나온 것처럼 뭐예요? 천국은 50명의 여성이 나의 아내가 되고 포도주로 된 호수에서 헤엄을 치고 그 여인들과 난잡한 생활을 하고 그걸 뭐예요? 천국이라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속적인 세계관이 그대로 투영된 게 뭐예요? 천국이고 사후세계예요.
그 한국 교회에서는 우리가 참 힘들게 살 때 이제 복음이 전해지면서 초창기에 우리 선교사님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주 보수적이고, 왜냐하면 장로교 출신의 선교사님들이 오셨고, 그리고 뭐 감리교 여러 종교가 있으면 초창기의 선교사님들은 아주 복음적인 가르침을 주셨단 말이에요. 부흥사경회라든지 이런 걸 보면 아주 복음적인 성경을 기초한 그러한 복음운동이 전개되는데 1960년을 기점으로 이제 잘못된 움직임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뭐 어떤 교단을 언급하면 이 잘못 그 교단을 폄훼하는 것이 되지만 어쨌든 한국 교회사적으로 이제 큰 부흥운동이 생겨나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의 병폐가 뭐냐면 기복주의를 심었어요. 우리 교회에. 번영신학을 심은 겁니다. 자, 기복주의의 특징이 뭐예요? 여기가 좋사오니의 신학이라고. 여기에서도 잘 살고 천국에서도 천국에 대한 이미지, 천국에 대한 상급을 어떻게 생각하게 됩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속적 가치의 상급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우리 어릴 때 교회 가면 뭐예요? 김 집사님은 개털 모자 쓰고 이 집사님은 금면류관 쓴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은 100평짜리 집에 살고 이 땅에서 충성하지 않은 사람은 10평짜리 집에. 성도님들 그게 천국일까요? 딱 여기 사는 것처럼 똑같이 가가지고 빈부격차가 있어. 그게 천국이겠습니까? 그러한 천국관을 심어준 게 요인이 뭐다? 한국교회 기복주의. 이게 뭐 한국교회뿐 아니라 이제 미국에도 지금도 있고 기복주의는 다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의 특징이 뭐예요? 기복주의가 종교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이게 있어야 사람들이 뭐예요? 그 종교를 신봉합니다. 근데 기독교는 다르단 말이죠. 이러한 종교와. 그런데 이 기복주의를 세속적인 종교관을 교회에 심어줬다. 우리 가운데서도 여기가 좋사오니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분들이 있다면 빨리 정신 차리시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복이 뭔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무언지를 올바르게 붙들고 나가는 성도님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도 물질적으로 잘 살고 천국에서도 그게 그대로 연결되는 그러한 곳이라면 기독교와 세속 종교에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음 시간은 성경에서 말하는 상급, 성경에서 말하는 상, 성경에서 말하는 면류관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가 좋사오니의 신앙은 성경에서 말하는 신앙이 아니고 참된 의미로서 하나님의 영광과 주님을 따르는 신앙이 될 수 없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이 기복주의적 요소를 다 빼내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바라고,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성경을 묵상하고 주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도 여기가 좋사오니에 대한 모든 요소들이 있을 텐데, 또한 물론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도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물질적인 풍요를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이 복음의 본질이 아니고 믿음의 본질이 아니며 그것을 추구하는 자가 신앙인이 아님을 다시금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주의 영광을 위하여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